다섯 개 또는 여섯 개의 섬. 이리나 모가. 봄이 다시 예전 같을 수 있을까? 당신의 몸짓이 만들어낸 눈발처럼 당신 손의 잔혹함, 그 손이 어떻게 현을 휘감고 공기 주머니로 된 또 다른 자아들을 휘감는지. 한 시간은 그림자가 드리운 날, 나무에서 떨어지는 하얀 꽃잎들의 도미노 효과일 뿐이다. 그 산조, 흩어진 선율, 한결같은 마음으로 흘러나오는 흐름, 우리의 남은 의식을 가득 채우는 해변을 향해 미끄러져 가는 파도, 바람의 인질로 잡힌 민들레 깃털 하나가 바람의 인질로 잡혀 떠나는 듯 리듬이 목재를 때린다. 튕겨 나오는 충격, 화선지 달의 가장자리를 스치듯 고요함, 소멸의 흔적, 얼음 다리 위를 기어가는 침묵과 이별해야 할까? 당신은 이렇게 말했다. 다섯 개, 아니 여섯 개의 섬을 지나야 내 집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요새의 전망대에서 나는 남겨진 채 망원경을 손에 쥐고 눈부신 눈보라 앞에선 아무 소용도 없이 나는 느낀다. 속도의 느려짐을. 우리는 눈송이의 변주에 포위당했다.
여기서 나는 딱딱한 자음과 급격하고 투명한 모음으로 당신의 이름을 붓으로 쓴다. 현을 퉁기는 도미노 효과가 무자비하게 나를 푸른 바다로 다시 던진다. 섬은 보이지 않는다. 나는 마지막으로 익사하는 사람 중 하나였고 외딴 곳을 미끄러지듯 지나가는 마지막 꽃잎 중 하나였다. 가야금 소리의.